서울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 새벽 5시, 김미연은 늘 그랬듯 남편을 위한 아침 준비를 시작했다. 결혼 15년 차, 그녀의 하루는 언제나 남편 박준호를 위한 일과로 시작됐다. 갓 내린 커피 향이 집안을 가득 채우고 정성스럽게 차린 아침 상이 식탁에 놓였다. 여보, 오늘도 회식이야? 미연의 물음에 준호는 신문을 보며 건성으로 대답했다. 응, 중요한 거래처 미팅이 있어서. 그것이 거짓말의 시작이었다. 준호는 중견기업의 부사장으로 승승장구하며 겉으로는 모범적인 가장이었다. 하지만 3개월 전부터 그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다. 회사 마케팅팀의 신입사원 최수진. 긴 생머리에 도발적인 미소를 가진 그녀는 준호의 일상에 파문을 일으켰다. 처음엔 단순한 업무 미팅이었지만 어느새 둘은 은밀한 관계로 발전했다. 미연은 남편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다. 아니, 눈치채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른다. 15년간 쌓아온 신뢰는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준호가 향한 곳은 강남의 한 오피스텔이었다. 그곳에는 최수진이 기다리고 있었다. 타이트한 원피스를 입은 수진의 모습에 준호는 흔들리고 있었다. 수진은 준호의 넥타이를 풀며 속삭였다. 준호는 죄책감과 욕망 사이에서 갈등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다. 수진아, 우리 이러면 안 되는데. 왜요? 부사장님도 저를 원하잖아요. 사모님은 부사장님의 진짜 가치를 모르는 것 같던데요. 수진의 말에 준호는 흔들렸다. 집에서는 늘 잔소리만 하는 아내, 반면 수진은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줬다. 나이 차이가 무색할 만큼 그녀와 있을 때면 다시 젊어지는 기분이었다. 수진이 그의 목에 팔을 감자 준호는 결국 이성을 잃었다. 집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젊음의 에너지가 그를 미치게 했다. 부사장님, 저 오빠한테 완전히 빠졌어요. 수진이 준호의 가슴에 얼굴을 묻으며 속삭였다. 오빠 같은 남자는 처음이에요. 능력 있고 멋있고 침대에서도 최고고. 수진아, 너도 날 미치게 해. 그런데 오빠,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숨어서 만나야 해요? 사모님한테는 언제 말할 거예요? 준호의 표정이 굳어졌다. 현실로 돌아온 기분이었다. 그건 시간이 좀 필요해.
오빠도 저를 사랑하잖아요. 그런데 왜 망설여요? 혹시 저는 그냥 잠자리 상대인가요? 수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준호는 당황해서 그녀를 달랬다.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너를 정말 사랑해. 단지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하지만 수진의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계획이 있었다. 그녀는 이 관계를 통해 인생을 바꿀 생각이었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겨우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한 그녀에게 준호는 신분 상승의 사다리였다. 다음 날 회사에서 수진은 더욱 대담하게 행동했다. 부사장님, 잠깐 시간 있으세요? 마케팅 보고서 검토 부탁드리려고요. 아, 그래. 내 방으로 가져와. 부사장실에 들어서자마자 수진은 문을 잠그고 준호에게 다가갔다. 단추를 푸는 모습을 보고 준호는 당황했다. 수진아, 여기서는 안 돼. 누가 볼 수도. 10분만요. 오빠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녀의 유혹에 준호는 또다시 무너졌다. 회사 안에서의 스릴 이 그들의 관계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다. 하지만 준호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다. 미연의 친오빠 김태준의 존재였다. 전직 707 특수부대 출신으로 현재는 국가정보원에서 일하는 그는 동생을 누구보다 아꼈다. 매달 한 번씩 동생 집을 찾아 안부를 묻는 것이 그의 루틴이었다. 한편 미연은 문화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다. 불우한 아이들을 가르치며 그녀는 자신의 빈자리를 채우려 했다. 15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한 것이 그녀의 가장 큰 아픔이었다. 선생님, 오늘도 혼자 오셨어요? 동료 봉사자의 물음에 미연은 쓸쓸히 웃었다. 남편이 바빠서요. 회사 일이 많대요. 그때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다. 오빠 김태준이었다. 미연아, 잘 지내? 응, 오빠. 잘 지내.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서. 태준은 동생의 목소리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전직 707 특수부대, 현재 국정원 요원인 그의 직감은 예리했다. 준호 매부는 잘 지내? 응. 요즘 좀 바쁜가 봐. 그래. 내가 조만간 한번 들를게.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전화를 끊고 태준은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다. 동생을 위해 준호를 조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았다. 그날 밤 준호는 또다시 거짓말을 하고 수진을 만났다.
호텔 스위트룸에서 두 사람은 격정적인 밤을 보냈다. 오빠, 저 오빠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나도 그래. 수진아, 너를 만나고 내 인생이 다시 살아난 것 같아. 그럼 이제 결심해요. 저랑 새 출발하는 거예요. 수진은 준호의 품에 안겨. 오빠, 저 오빠 아이 갖고 싶어요. 은밀하게 속삭였다. 준호는 순간 몸이 굳었다. 아직은 좀 이른 거 아니야? 왜요? 오빠 아이라면 저 뭐든 할 수 있어요. 수진의 야망은 점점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준호는 수진의 젊은 몸을 안으며 고민에 빠졌다. 15년의 결혼 생활과 28살의 젊은 애인. 선택의 기로에 선 그는 결국 욕망을 택했다. 알았어. 조만간 미연이에게 말할게. 정말이에요? 오빠 사랑해요. 수진은 환호했다. 그녀의 계획이 성공하고 있었다. 한편 태준은 준호의 뒤를 조용히 추적하고 있었다. 국정원 동료의 도움으로 준호의 동선, 법인카드 내역, 호텔 CCTV까지 모두 확보했다. 이 자식, 회사 돈으로 불륜까지. 2달 후 수진은 임신 테스트기를 들고 준호를 찾아왔다. 부사장님, 저 임신했어요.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건 계획에 없던 일이었다. 뭐? 그게 무슨... 부사장님 아이예요. 저 이 아이 낳고 싶어요. 수진의 눈빛은 단호했다. 그녀에게 이것은 인생 역전의 기회였다. 재벌도 아니지만 중견기업 부사장의 아내 자리, 그것도 나쁘지 않았다. 준호는 고민 끝에 결심했다. 어차피 미영과의 결혼 생활은 권태기였고 아이도 없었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다. 그날 저녁 준호는 미연에게 폭탄 선언을 했다. 미연아, 우리 이혼하자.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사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그리고 그 사람이 내 아이를 가졌어. 미연은 귀를 의심했다. 15년간 함께한 남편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을 수 없었다. 당신이 바람을 피웠다고? 그것도 아이까지? 미안해. 하지만 이미 결심했어. 재산은 반반 나누자. 준호의 차가운 말에 미연은 무너져 내렸다. 그녀가 바란 건 평범한 가정, 평범한 행복이었는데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다.
준호가 이혼 서류를 준비하는 동안 수진은 더욱 대담해졌다. 그녀는 미연이 일하는 문화센터로 찾아갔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아니, 이제 그냥 미연 씨라고 불러야 하나요? 미연은 눈앞에 나타난 젊은 여자를 보고 직감적으로 알았다. 이 여자가 남편을 빼앗아간 그 여자라는 것을. 당신이 수진 씨? 네, 맞아요. 준호 오빠 아이를 가진 최수진이에요. 수진은 일부러 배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다. 그 모습에 미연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다. 결혼 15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한 것이 그녀의 가장 큰 상처였는데 수진은 그 상처를 정확히 찔렀다. 15년이나 함께 살았는데도 아이 하나 못 낳으셨네요. 저는 단 3개월 만에 생겼는데 역시 젊음의 차이인가 봐요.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자격이요? 준호 오빠가 선택한 여자라는 자격이면 충분하지 않나요? 아, 그리고 이혼 서류는 빨리 도장 찍어주세요. 저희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정리하고 싶거든요. 수진의 도발적인 태도에 미연은 주먹을 꽉 쥐었다. 하지만 그녀는 참았다. 품위를 잃고 싶지 않았다. 그날 밤 미연은 오빠 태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오빠, 준호가 바람을 피웠어. 그것도 임신까지 시켰대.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태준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미연아, 걱정하지 마. 오빠가 처리할게. 태준은 즉시 움직였다. 국정원 네트워크를 통해 준호와 수진의 모든 정보를 수집했다. 불륜의 증거, 회사 공금 유용 의혹, 그리고 수진의 과거까지 모든 것이 그의 손안에 들어왔다. 박준호 부사장님, 처남되는 김태준입니다. 준호는 전화를 받고 얼어붙었다. 태준이 누군지 그도 잘 알고 있었다. 특수부대 출신의 국정원 요원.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이었다. 아, 처남. 무슨 일이시죠? 내일 오후 3시 우리 단둘이 만납시다. 장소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전화가 끊어지고 준호는 불안에 떨었다. 태준의 목소리에는 살기가 느껴졌다. 다음 날 인적이 드문 창고에서 두 사람은 마주했다. 태준은 검은 가죽 장갑을 끼고 있었다. 처남, 이성적으로 대화합시다. 이성적으로? 내 동생을 배신하고 젊은 여자와 바람피운 인간이 이성을 말하나?
태준이 한 걸음 다가서자 준호는 뒷걸음질 쳤다. 전 진심으로 수진을 사랑합니다. 사랑? 그래, 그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지. 순식간에 태준의 주먹이 날아왔다. 특수부대에서 훈련받은 정확한 타격에 준호는 바닥에 쓰러졌다. 이건 시작일 뿐이야. 내 동생 울린 대가는 상상 이상으로 치르게 될 거야. 태준은 물리적 폭력보다 더 무서운 복수를 준비했다. 그가 수집한 준호의 비리 자료들을 회사 감사팀에 익명으로 제보했다. 회사 공금으로 수진과의 불륜 여행을 다녀온 증거, 리베이트 수수 의혹까지. 일주일 후 준호는 회사에서 징계위원회에 회부됐다. 박준호 부사장, 당신의 비리가 모두 드러났습니다. 즉시 사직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모함입니다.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증거요? 여기 다 있지 않습니까? 호텔 영수증, 법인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이 사진들. 준호와 수진의 불륜 현장 사진들이 테이블 위에 펼쳐졌다. 준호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다. 한편 태준은 최고의 이혼 전문 변호사를 미연에게 소개했다. 그리고 준호의 모든 재산을 조사했다. 숨겨둔 비자금, 차명 계좌까지 모두 찾아냈다. 미연 씨, 이혼 소송에서 완벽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유책 사유가 명백하고 재산 은닉 증거도 확보했습니다. 변호사의 말에 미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그녀도 각오를 다졌다. 15년간의 헌신을 배신으로 갚은 남편에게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준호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다. 부사장 자리에서 쫓겨났고 업계에서도 소문이 퍼져 재취업은 불가능했다. 설상가상으로 이혼 재판에서도 패소했다. 피고 박준호는 원고 김미연에게 재산의 80%를 위자료로 지급하라. 판사의 판결에 준호는 망연자실했다. 아파트, 예금, 주식까지 대부분을 미연에게 넘겨야 했다. 수진도 상황이 급변하자 당황했다. 부사장 부인이 될 줄 알았는데 하루아침에 백수가 된 중년 남자의 애인 신세가 됐다. 오빠, 이제 어떻게 해요? 아이는 곧 태어나는데. 걱정 마. 내가 다시 일어설 거야. 하지만 준호의 말은 공허했다. 남은 재산으로는 수진과 아이를 부양하기도 빠듯했다.
게다가 수진의 태도도 변하기 시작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그냥 사모님 곁에 있을 걸 그랬어요. 뭐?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오빠가 부사장이니까 좋았던 거예요. 지금 오빠한테 뭐가 남았어요? 수진의 본심이 드러나자 준호는 충격을 받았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이 단지 욕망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미연은 이혼 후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오빠의 권유로 참석한 자선 파티에서 그녀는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됐다. 실례지만 혹시 김미연 씨 맞으신가요? 돌아보니 단정한 정장 차림의 중년 남성이 서 있었다. 그는 국내 5대 그룹 하나인 JS그룹의 회장 정상훈이었다. 네, 맞습니다만. 문화센터에서 하시는 자선 활동을 인상 깊게 봤습니다. 저희 재단과 함께 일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상훈은 3년 전 아내를 암으로 잃고 혼자 지내고 있었다. 미연의 선한 마음과 품위 있는 모습에 그는 첫눈에 반했다. 두 사람은 재단 일을 함께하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상훈은 미연의 아픔을 이해했고 진심으로 위로했다. 미연 씨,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상훈 씨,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평생 미연 씨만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상훈의 진심 어린 프로포즈에 미연은 눈물을 흘렸다. 배신의 상처로 얼어붙었던 마음이 서서히 녹아내렸다. 미연과 상훈의 결혼식은 호텔 전체를 빌려 성대하게 치러졌다. 재계 인사들과 유명인들이 대거 참석한 세기의 결혼식이었다. 미연아, 정말 축하해. 이제 행복하게 살아. 오빠 태준의 축하를 받으며 미연은 활짝 웃었다. 과거의 아픔은 이제 흐릿한 기억일 뿐이었다. 한편 준호와 수진은 작은 원룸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다. 아이가 태어났지만 기쁨보다는 현실의 무게가 더 컸다. 또 분유값이 없다고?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나도 노력하고 있어. 하지만 나이 50이 넘은 사람을 누가 써주겠어? 매일 반복되는 싸움에 두 사람의 관계는 파탄 지경에 이르렀다. 사랑이라 믿었던 감정은 온데간데없고 남은 건 후회와 원망뿐이었다. 어느 날 준호는 뉴스에서 미연의 재혼 소식을 봤다. JS그룹 회장 부인이 된 전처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고 행복해 보였다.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준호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뒤늦게 깨달았다.
15년간 자신을 뒷바라지해준 아내를 버리고 선택한 길의 끝은 처참했다. 시간이 흘러 미연은 JS그룹 재단 이사장으로 활발히 활동했다. 불우한 여성들을 돕는 일에 앞장서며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인물이 됐다. 어느 날 재단에서 운영하는 미혼모 지원센터에 낯익은 얼굴이 나타났다. 수진이었다. 그녀는 준호와 헤어지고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었다. 도와주세요. 아이를 혼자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수진은 미연을 알아보지 못했다. 미연은 잠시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지만 이내 평정을 되찾았다. 우리 재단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는 죄가 없으니까요. 미연의 너그러운 모습에 직원들은 감탄했다. 그녀는 진정한 승리자였다. 복수는 상대를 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더 행복해지는 것임을 보여준 것이다. 한편 준호는 일용직을 전전하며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다. 한때 잘나가던 부사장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가끔 미연과 상훈의 행복한 모습이 언론에 나올 때마다 그는 소주잔을 기울였다. 미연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그의 후회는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다. 스스로 선택한 길의 대가는 혹독했다. 5년 후 미연은 상훈과의 사이에서 기적처럼 아이를 갖게 됐다. 47의 나이에 찾아온 축복이었다. 여보, 우리 아이 이름은 희망이라고 지어요. 좋아요. 당신이 내게 준 희망처럼 이 아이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길. 병원 창밖으로 봄날의 따스한 햇살이 비쳤다. 미연은 품에 안은 아이를 보며 미소 지었다. 과거의 아픔이 있었기에 지금의 행복이 더욱 소중했다. 태준도 조카를 보며 흐뭇해했다. 미연아, 이제 정말 행복해 보인다. 응, 오빠. 그때 오빠가 없었다면 이런 행복도 없었을 거야. 가족이니까 당연한 거지. 앞으로도 우리 희망이 잘 키우자. 미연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이 됐다. 배신당하고 상처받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삶을 개척한 여인. 그리고 그녀를 지켜준 가족의 사랑. 반면 준호와 수진의 이야기는 경고가 됐다. 욕망에 눈이 멀어 소중한 것을 잃은 어리석은 선택의 결말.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그리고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 미연은 올바른 선택으로 행복을 찾았고 준호는 잘못된 선택으로 모든 것을 잃었다.
해가 저물고 있었다. JS그룹 회장 자택의 정원에서 미연은 가족들과 저녁을 즐기고 있었다. 상훈의 따뜻한 손길, 아이의 맑은 웃음소리, 그리고 든든한 오빠의 존재. 이것이 진짜 행복이구나. 미연은 속으로 되뇌었다. 한때는 배신의 아픔에 무너졌지만 이제는 그 아픔조차 감사하게 생각했다. 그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진정한 행복도 만나지 못했을 테니까. 별이 뜨는 밤하늘 아래 미연의 새로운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다. 그녀는 이제 그 진리를 온전히 이해하고 있었다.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